자, 띵동. 안녕하세요. 조매물지 쪼매입니다. 오늘은 호반베르디움 34평, 호반베르디움 34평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34평형입니다. 자, 놀라지 마시고 저랑 함께 시작해 보십시오. 자, 이쪽에 안방 쪽에서 바라본 우선 view를 먼저 보여드리고요. 현재 지금 보고 있는 세대는 34평 가변형벽 2번 방을 튼 세대입니다. 2번 방을 튼 세대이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지금 넓게 빠져 있고요. 제가 지금 한참을 걸어가야만 이렇게 사이즈가 가늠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출입문 쪽에서 들어오셔서 출입문에서 들어오는 시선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짠! 거실이 엄청 넓으시죠? 자, 34평 가변형벽 튼 세대이고요. 자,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죠. 지금 현재 이 주방은 알파룸을 없애고 팬트리로 꾸며진 아주 깔끔하게 빠진 그런 세대를 제가 지금 촬영 중에 있습니다. 자, 이쪽 팬트리 룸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팬트리룸이 굉장히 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옆으로 되어 있는 또 팬트리룸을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팬트리룸 자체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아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한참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자, 나오시면 바로 저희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고정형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밑에 수납장하고 그리고 긴 주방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쪽에 와인잔 거리로 보여지는 것도 깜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5분과 4구짜리 가스레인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주방을 보시면 최대 사이즈로 주방창이 바라본 주방view. 네. 자, 그리고 지금 주방 쪽에 싱크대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 냉장고 자리와 냉장고가 설치될 수 있는 공간과 그 다음에 이쪽에 김치냉장고 수납장으로 보여지시죠? 자, 김치냉장고 수납장이 선반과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조금 그래도 또 센스가 보여지는 점은 요 위쪽에 요 환기구와 또 이렇게 낮아 있는 거 보면 또 호반의 센스라고 볼 수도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저희 다용도실 세탁기 2개와 뭐 건조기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지금 보여지고요. 저희 실외기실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굉장히 현재 잘 빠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한 11시 정도 됐는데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베란다 쪽으로 저희 건조대, 자동으로 올라오고 내려가는 건조대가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은 대피소 공간입니다. 대피소 공간에 창이 설치되어 있고 여름을 대비하여 방충망이 이렇게 자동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앞에 바깥쪽 그 안방에서 바라본 단지 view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리고 안방 쪽 화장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장대는 예쁜 등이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저희 호반베르디움 34평, 호반베르디움 34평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자, 안방 쪽 팬트리입니다. 안방 쪽 팬트리도 굉장히 실용성 있게 팬트리가 잘 꾸며져 있네요. 자, 그리고 안방 쪽 욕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 욕실 샤워부스이고요. 자, 샤워부스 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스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동그랗게 저희 수전 모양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안방 쪽 저희 수압 좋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 안쪽에 칫솔 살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코드를 2개 정도 꼽을 수 있게 이렇게 위치되어 있으니 이쪽에서도 아늑한 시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방은 3번 방입니다. 자, 3번 방은 들어오시게 되면 입구 쪽에 서랍장 3개하고 그 다음에 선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제가 3번 방은 항상 따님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따님방에는 3개가 옷장 겸 저희 장롱으로도 쓸 수 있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 사이즈는 이 정도 뭐 따님들이 사용하시기 충분히 괜찮을 걸로 보여지네요.
자, 거실 쪽 욕실입니다. 거실 쪽 욕실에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건 선반과 수건걸이, 아직 지금 샤워기는 빠져 있는데 이쪽에 설치가 되면 요 위에다 놓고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변기랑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거실 쪽도 이렇게 거울 안쪽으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저희 거실 쪽도 칫솔 살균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물론 콘센트가 두 개가 이렇게 설치되어서 사용하시기 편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엔 출입문 쪽에 저희 신발장과 팬트리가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텐데요. 신발장은 총 우선 3칸이 보여지고요. 이렇게 총 3칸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3칸 말고 또 바로 신발장에서 뒤로 돌아보면, 자, 이 공간은 팬트리로 되어 있네요. 이 공간은 팬트리로 아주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들의 킥보드부터 자전거, 좀 작은 자전거까지 안쪽으로 들어오고, 또 큰 수납하실 부분들은 다 이쪽에서 일부 해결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